오늘 히브리서 구 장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그 시내산 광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예 하나님, 너 내가 시키는 대로 장막을 건축해라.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날 때 장막 앞에 모세가 서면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말씀을 주셨고 모세는 듣고 교제하고 대화하던 그 장소가 바로 장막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첫 언약, 새 언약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첫 언약 그러면 아, 출애굽 일 세대가 시내 광야에 도착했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 그 언약이 첫 번째 언약입니다. 새 언약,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골고다에 못 박히셨고 피를 흘리셨어. 예수님의 죽음으로 맺어진 그 언약을 새 언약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구 장에서는 이 첫 번째 언약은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으셨고, 그 새 언약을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성도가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시내 광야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들려주셨어요. 그런데 출애굽 일 세대가 죽을 것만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더 듣다가는 우리가 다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뛰어갑니다. 모세, 하나님께 더 이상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도록 전해줘. 당신이 하나님 앞에 가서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와서 전하면 우리가 다 순종할게, 다 따를게. 그렇게 해서 십계명은 출애굽 일 세대 전체가 들었지만 나머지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산 위로 올라갔고 율법을 받아 내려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장막을 건축해라.
그런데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자, 예배당을 한번 이렇게 구분을 해볼게요. 지금 저 뒤쪽 유아실 있는 그쪽, 그쪽으로 이제 좌우로 들어오셨는데 거기가 이제 휘장이 있어요. 그 휘장은 어, 땅과 그 휘, 휘장 밖에는 뭐가 있냐 하면 그냥 맨 땅이에요. 맨 땅이고 거기는 번제단이 있고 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이 있고 그리고 손을 씻는 물두멍이 있고 그리고 그 안쪽에 들어오면 천막이 세워져 있는데 첫 번째 휘장을 딱 열고 들어오면 뭐가 있냐 하면 두 번째 휘장은 요 앞에 두, 둘째 휘장이 이렇게 쳐 있어요. 이렇게 딱 들어오면 요 앞에 뭐가 있냐 하면 분향단이 있는 거예요. 향을 피우는 향단이 있는 거예요. 정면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볼 때 이쪽 북쪽에는 뭐가 있냐면 진설병, 떡을 놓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떡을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쌓아놓는 진설병 떡상이 있고, 그리고 요짝에는 뭐가 있냐면 불을 밝히는 촛대가 있는 거예요. 요게 성소입니다. 제사장들이 매일 여기까지 들어와서 등잔대에 기름이 떨어졌으면 보충하고, 심지가 다 탔으면 심지를 갈아주고, 또 재를 쓸어서 밖으로 버리고, 향을 피우고, 그리고 나가서 백성에게 축복을 선언하고, 그리고 요 성소와 요 성소와 요 안짝에 있는 요 둘째 휘장이 딱 쳐져 있는데 이 둘째 휘장 안을 가리켜서 지성소라고 하는데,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만 들어오는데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성소가 있고 삼 절에 보면 둘째 휘장 뒤에 장막을 지성소, 제가 서 있는 여기를 지성소라고 이야기하고, 여기는 뭐가 있느냐? 오늘 지금 히브리서 구 장 사 절은 출애굽기의 말씀과 충돌을 일으키고 있어요. 우리는 둘째 휘장 안 지성소에 출애굽기는 뭐가 있다 그래요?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를 덮는 뚜껑을 속죄소 시은소라고 불러요. 이 뚜껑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발등상이에요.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 의자가 있고 하나님이 거기 딱 앉으셔서 발을 쭉 내리면 이 속죄소, 언약궤 뚜껑에 하나님의 발이 딱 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언약궤 안에는 레위, 어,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육 절은 이 언약궤 안에 하나만 들어있다 그래요. 그건 무엇입니까? 십계명을 새긴 두 개의 돌판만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 보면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구약성경 어디에도 금향로와 관련된 이야기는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어, 출애굽기의 말씀과 지금 히브리서 말씀이 충돌을 일으키는데, 우선 중요한 건 출애굽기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말씀을 어, 염두에 두고 좀 요걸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언약궤 안에 십계명을 새긴 두 개의 돌판이 있다고 출애굽기는 이야기하는데, 오늘 말씀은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어, 어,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세 가지가 언약궤 안에 있다 그러는데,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언약궤 안에 들어가기가 어렵대요. 왜냐하면 기럭지가 당시 목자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 이렇게 지팡이로 하면 대각선으로 집어넣어도 뚜껑이 안 닫힐 정도로 어, 들어가기 어렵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 하면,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면 도, 어, 십계명을 새긴 두 개의 돌판은 안에 있고, 언약궤 안에 있고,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언약궤 앞에 놓여져 있다. 출애굽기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출애굽기의 말씀과 히브리서의 말씀이 조금 지금 서로 다른데, 그냥 우선 그렇게만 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 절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 속죄소, 언약궤의 뚜껑을 속죄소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뚜껑에는 천사의 형상이 조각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것을 그룹이라고 구약성경은 표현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의 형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둘째 휘장을 쫙 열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그냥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해서 소를 한 마리 잡아서 그 피를, 그 피를 이렇게 손에 묻혀서 어, 언약궤 동쪽에 일곱 번 뿌리고 앞에 일곱 번 뿌리고, 또 염소를 잡아서 염소의 피를 손으로 손가락으로 찍어서 그 속죄소 위쪽에다가 일곱 번 뿌리고 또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리고 그리고 들어왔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또 그냥 둘째 휘장을 휙 열고 들어오면 큰일 나고 먼저 향단을 향을 피워서 향 연기가 지성소 안에 가득 차게 해서 뭐가 속죄소가 눈에 보이지 않게 향연으로 가득하게 채운 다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와서 자기 자신과 제사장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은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나가는 거거든요. 일 년에 딱 한 번. 일 년에 딱 한 번. 그래서 칠 절 말씀 보면 오직 둘째 장막엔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자기 자신과 제사장을 위해서 소를 잡고 백성들의 죄사함을 위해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뿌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 말씀 보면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 시내산에서 만든 그 장막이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했다. 즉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속죄의 제사가 없으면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문제는 구약시대에는 내가 한 가지 죄를 지으면 형편에 따라서 양을 들고 가고 염소를 들고 가고 아주 가난한 경우에는 비둘기를 가지고 가서 제사장 앞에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는데 용서받기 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어 이렇게 양 뿔 사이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 안수하고 있으면 제사장이 선언하는 거예요. 이용호가 누굴 때려가지고 전치 한 달에 사 주에 어, 골절상을 입혔는데 그 죄가 죄를 이 양에게로 전가합니다. 그러면 이 제가 사람을 때려서 지은 이 폭행죄가 누구에게? 양에게로 옮겨가고, 그러면 이제 저는 뭐 하는 거예요? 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진 이 양을 칼로 찔러서 거죽을 벗기고 내장과 피를 다 제거하고 그리고 다 쪼개서 그것을 제사장에게 드리면 제사장이 번제단에 올려놓고 그렇게 해서 죄사함을 받고 나는 집으로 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일평생 살면서 죄를 딱 한 번만 지냐고요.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염소를 잡고, 죄를 지을 때마다 양을 잡고, 죄를 지을 때마다 소를 잡아서 내 죄를 대신해서 계속 짐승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것이 구약의 제사예요. 그런데 문제는 한 번 지은 나의 죄는 어떻게 씻는데, 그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가 죄를 짓다 보니까 계속 반복해서 일 년에도 열 마리, 스무 마리 양과 소와 수많은 비둘기들을 잡아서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내가 죄사함을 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구 절 말씀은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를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다. 이 말의 의미는 그냥 내가 때려가지고 뿔고가지고 그 죄는 하나 용서하면 맞는데, 그것은 그냥 제사장이 내 죄가 양에게 전가되었다 라고 나는 돌아오는 건데 여전히 내 마음은 편하지 않은 거예요. 왜? 내 대신 저 양이 내 죄를 대신 지고 대신 죽임을 당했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우리의 죄 문제를 구약의 제사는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구약의 제사법이 완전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완전히 눈에 보여지는 것과 우리 마음속의 모든 죄 문제까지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는 거죠. 구약의 제사가 불완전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가 불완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실 때에 왜? 사람도 흙으로 창조되어졌고 양도 염소도 소도 비둘기도 똑같이 흙으로 창조되어진 하나님의 피조물들인데 하나님이 인간을 특별히 사랑해서 또 다른 피조물인 비둘기와 양과 염소와 소피로다가 죄를 씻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십 절 말씀 보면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구약의 피제사는 누가 올 때까지, 예수님 오기 전까지만 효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불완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사람 몸을 입고 오셨고, 그리고 예수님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를 흘리심으로 옛 언약, 구약의 언약을 마감하고 새 언약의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졌는데, 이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 효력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대해 제사장으로 오사, 대제사장으로 오셨는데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아브라함을 찾아왔던 성인의 모습으로 이 땅에 딱 나타나셨다면, 그냥 어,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 모습을 입고 오셨는데 아브라함을 방문했던 하나님의 모습으로 그렇게 오셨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삼십 세의 나이에 그냥 세상에 땅 하고 나타나셨을 텐데 그렇게 안 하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으셨는데 어린 아기의 몸으로 오셨다고요. 그래서 헤롯 대왕의 칼에서부터 도망을 다니기 시작해서 삼십 세까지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서 주어진 일을 감당하다가 이제 삼십 세부터 사역을 시작하셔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 인류의 죄를 대신 감당을 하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 중간에 보면 예수님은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 이 창조 세계에 없는 특별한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뭘로요? 어, 눈에 보여지는 예루살렘 성전보다 예수님은 더 큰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고 피 흘리는 이 단 한 번의 제사를 통해서 구약의 제사를 폐하고 이제 새로운 언약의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구약 제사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했지만 예수님은 십이 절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딱 한 번. 구약의 제사는 반복입니다. 왜? 죄 문제를 영원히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의 피제사는 단 한 번에 완전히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서 자기 몸을 이렇게 피 흘림으로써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둘째 휘장이 찢어졌고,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는 구원의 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이 구약은 왜 피제사입니까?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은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다고 믿었던 거예요. 피는 생명이에요. 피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피를 뽑아서 누구에게 도움을 주는 헌혈이라고 하는 건 사랑이고 내 생명을 나누어 주는 아주 귀한 사랑의 행위입니다. 헌혈은. 그래서 생명은 육체, 우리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피를 통해서만 죄사함이 가능했고, 그런데 죄를 지을 때마다 맨날 내 피를 뽑을 수 없으니까 소와 양과 염소의 피로 내 죄를 대신 갚았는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이 구약 제사법을 보게 되면 번제단에 이렇게 염소를 태우고 소를 태우고 송아지를 태우고 그러면 뭐가 떨어져요? 재가 떨어지잖아요. 이 재를 모아 제사장이 모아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진영 밖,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친 그 밖으로 나가서 정결한 곳에 모아두었다가 이걸 가지고 죄 지은 사람이 죄를 고백하게 하러 오면 이걸 뿌려주는 거예요. 재를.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정결한 제물을 불태우고 나온 이 재가 정결한 능력이 있어서 죄 지은 사람에게 그 재를 뿌리면 그 사람이 죄사함을 받는 능력이 있었고, 또 이 정결한 재를 흐르는 물에 섞어서 우슬초로다가 뿌려주면 그 사람이 죄사함을 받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이렇게 송아지 피, 염소 피, 양의 피도 죄를 사하고 소, 염소, 양의 재도 뿌리면 죄사함을 받는 능력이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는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해결하는 능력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비교하면서 구약의 제사보다, 구약에 흘렸던 소와 염소와 양의 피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능력이고 속죄고 구원이다. 그러니 고난당한다고 어려움을 겪는다고 교회를 떠나서 다시 유대교로 가는 그 발걸음을 멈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버리고 다시 짐승을 잡아 죄사함을 받는 어리석음의 자리로 돌아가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 마찬가지죠. 소피, 양피, 염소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감동이 있고 우리 눈에 눈물이 흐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예수님을 꼭 붙잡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 신실함, 충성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